자, 여러분 설명드리겠습니다. 요번 그 유령은 제임스 딕슨입니다.
제이스 딕슨.
딕슨. 나이슨 아니야, 저거?
네, 제이슨 딕슨.
나이슨?
아닙니다.
다이슨.
딕슨입니다. 저건. 불 꺼봐. 일단 불 꺼봐.
그리고
혹시 모르니까 이거. 제이슨 딕슨? 에이, 제이슨.
Who are you라고 해봐.
Who are you?
그냥 who are you라 해봐.
Hey, who the fuck are you? 야, 욕하니까 갔는데?
이
아, 되게 약간 그 상처가 많은 친구네.
Your mom is... 어?
어, what?
대답을 안 하는데?
예, 예, 개빡쳤다.
얘들아.
이거 공격성, 공격성 켜야 돼, 이거.
어, 씨발, 야, 주파수 올라간다. 주파수 올라간다.
좆됐다.
주파수 올라간다.
좆됐다, 좆됐다.
<laughs>
우리가 원어민이 아니라 발음 안 해주는 건가?
<laughs> 이거 씨발.
야, 동양의 비야?
I'm Korean.
어? 야야야, 거울 찾았다.
<coughs> 이거 보고 있으면
거울 근데 너무 많이 보면은 정신력 떨어진다.
어.
야, 너네가 써볼래?
어디 어디 어디라 보여? 어디야 여기?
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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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,
뭐야?
깨져 깨
지하 입구. 어?
소리 들린다.
빡쳤다.
예.
삼.
야, 어, 야, 야, 카메라에 찌직거렸어. 어? 어? 이 근처인가 보다. 야, 불 꺼봐, 불 꺼봐.
나가야 돼?
야, 여기 있다.
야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 야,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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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!
야, 그거 찍었어? 그거 찍었어?
사진 찍은 거 같은데? 어, 찍은 거 같아, 잠시만.
잠깐, 기름 봐보자.
갔다 얘들아. <laughs>
안 찍힌 것 같은데? 야, 증거에 없어.
언제 죽었어?
증거에 없어. 원준 죽었어? 이거 원준이 다리야?
나는 이미 갔다.
언제 죽었다고? 아!
<laughs> 우와, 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
오, 어,
어! 어! 어!
어, 다 찍었어.
야, 일단, 일단, 야, 일단, 뛰, 일단, 일단 튀어, 일단 튀어.
일단, 일단 튀어, 일단 들어, 들어,
작전 사무실.
<laughs> 일단 튀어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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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야, 공격성 뭐야?
들어, 들어.
공격성 십 단계 했어, 씨발.
이게 뭐야?
여러분, 요번, 요번 귀신 이름은요,
사진, 사진 어디가? 아, 있구나.
이번에는 근데 엄청 많네, 장비가.
에드워드 코리건입니다.
에드워드.
코리건?
에드워드 엘리크.
코리건? 뭐?
에드워드 엘리스.
에드워드, 에드워드 니상.
에드워드.
<laughs>
키 갖고 온 사람.
나 키 안 들고.
나도 안 들고 왔는데?
이 새끼들 들어가기 싫은 거 티내고 있네.
<laughs>
아니야, 무슨 소리야. 지금 게임 너무 재밌는데. 아, 게임, 게임 너무 재밌는데 무슨 소리야.
아하, 이 게임 너무 재밌다.
어, 아, 너무 재밌다.
아, 너무 재밌어서 미쳐버릴 것만 같아.
이거 손전등을 이렇게 구린 걸 사봤어, 또.
있는 사람 인형, 인형 빨리 먹죠.
원준, 원준.
어?
여기 비춰봐. 여기, 여기. 거울.
어. 안 비치는데?
뭐 없나 보다, 그러면.
전등 나왔다!
오, 오!
오, 삼 단계, 삼 단계.
어, 퓨즈를 차단하는 능력 사용. 얘 맞네.
어, 진이다.
어, 야, 진으로 찍어봐.
진 가자.
다, 다 진으로 해봐. 다 진으로. Mimic인데요?
어, 뭐라고?
미믹인데요?
어? 아닌데?
뭐라고?
미, mimic?
어디서 봐, 그거?
그, 아니, 끝나면 나와.
미믹이라는데?
좀 더 구체적인 조사 때문에, 조, 조사 내용에 따르면.
수잔 스트레펀?
트리퍼요?
스트라펀?
이따가.
<laughs> 세바.
아, 야, 내가 대답하고 와- 한번 귀신이랑 대화하고 와볼게.
남의 대쇼.
수잔, 보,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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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얘들아! 얘들아! 야, 살려줘! 얘들아! 얘들아! 얘들아!
어, 야, 닫혀서 안 열리는데?
얘들아! 얘들아!
뭐야, 죽었어?
문이 안 열려.
맞다.
수잔, 수잔 스트레펀? 수잔! 수잔!
문이 왜 안 열려?
어, 열린다. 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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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와!
살았다.
어, 어, 어.
뭐, 뭐, 뭐 어떻게 했어?
뭔 짓 했는데?
그냥 들어가니까 문 닫던데?
<laughs> 야, 나!
<laughs>
야, 너 죽이려는데 안 죽었냐?
야, 자, 공격성 한번 보자.
오, 씨.
야, 심야, 씨!
<laughs>
나 위에 살았냐?
왜 안 죽었냐?
근데, 먼저 너 왜 하늘에 떠있냐?
응?
야, 키가 큰 거 아니야?
아닌데?
아니네? 야, 이 새끼 뭐야? 허경영이다.
죽어서 신청했다, 씨발.
호, 호호호, 다, 다 하늘궁으로 오십시오.
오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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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간 됐다, 인간 됐다.
어, 뭐야, 뭐야, 돌아왔다, 돌아왔다.
잠깐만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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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
이거 갖다 박아야 되는 거잖아.
어, 가, 스펀지점에 갖다 박아야 돼.
어, 이 유령은 누구한테도 응답하고, 이름은 코라 엘리엇.
앱? 코라 엘리?
어, 어.
호라 엘리엇.
엘리, 엘리엇.
엘리엇.
에일리언, 에일리언, 오케이.
엘리엇. 짱놈들아, 엇, 엇, 엇.
에일리언, 에일리언 대, 에일리언 대 프레데터, 오케이.
씨발.